충청남도 천안시, 어떤 꾼을 만날 수 있을까 기대감을 가지고 찾아간 곳? 우와, 이게 다 뭐죠? 여기저기 보이는 아기자기한 예쁜 집들. 색색의 예쁜 외관은 물론, 어머, 실내 공간도 특별해 보이는데요?
일반 컨테이너부터 시작해서 카페형 컨테이너, 농막, 황토 찜질방, 이동식 주택, 분양사무실 다 만들고 있습니다.
6평 이하 이동식 주택 농막을 아름다운 디자인과 자신만의 노하우로 새롭게 탄생시킨 오늘의 주인공. 개인 맞춤형 컨테이너 공간의 꾼.
단열을 얼마나 잘 하느냐, 고객분들의 취향에 맞춰서 원하는 방향으로 어떻게 잘 만들어 드리느냐, 그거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농막 컨테이너 업계의 새 시대를 열어가는 꾼의 비결과 열정을 지금 만나볼까요?
언제나 아름답고 편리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농막으로 공간을 혁신하다. 성공을 설계하는 꾼 김시환 대표. 10년이 넘는 오랜 시간 동안 농막과 컨테이너를 전문으로 만들어온 꾼. 단순 설치가 아닌 고객 맞춤형 제품을 선보이고 있다는데요. 여기 보이는 다양한 제품들이 그동안 쌓아온 꾼의 노하우를 보여주고 있답니다.
2010년부터 제작을 하기 시작했고요. 소비자가 원하는 거 모든 걸 접목시켜가며 발전해 왔던 거죠.
설치의 편리성과 다양한 활용도로 보다 많은 분야에서 수요가 늘고 있다는 농막과 컨테이너. 그런데 꾼이 만드는 제품들, 흔히 볼 수 있는 것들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너무 아늑하고 좋은 것 같아요.
더 특별하고 신기한 곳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더 특별하고 신기한 거요?
여긴 한 2평 남짓 되는 찜질방을 제가 이 복층에다 올려놓은 거고요.
꾼이 공개한 것은 바로 6평의 이동식 농막 안에 자리 잡은 찜질방. 아니, 어떻게 찜질방이 여기에? 천연 황토 벽돌로 만든 벽면과 황토보드로 만든 바닥. 어우, 진짜 찜질방 맞네요.
벽돌도 밑에 깔린 황토보도도 또 그 위에 깔린 한지 장판 깨끗하게 유해물질 없이 잘 만들어 놓은 제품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찜질방에 가지 못하는 고객의 요청으로 만들게 됐다는 컨테이너형 찜질방. 기능 역시 일반 찜질방 못지않은데요.
실내 온도는 한 40도 이상, 숨을 들여 마시고 쉬고 할 때도 엄청 편안하고 뜨거워서 이렇게 답답함이 전혀 없죠.
추운 겨울 따뜻한 곳에 들어오자 몸이 풀리는 제작진. 후끈한 열기에 금세 땀방울이 맺히네요.
노폐물이 싹 빠지는 게 몸과 마음이 환기되는 느낌이에요.
이처럼 고객의 취향과 주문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농막들이 만들어지긴 하지만 꾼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역시 농막 제작의 기본이랍니다.
단열에 있어서는 마무리 작업이 제일 중요하죠. 이 단열재 암만 좋은 단열재를 넣어도 마감이 잘못되면 그 단열은 될 수가 없는 거죠.
농막이 갖춰야 할 단열 보온 기능. 꾼은 단열 외풍 차단에 탁월한 자재를 엄선해 사용하고 있다는데,
Insulation 단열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단열, 흡음, 화재에 아주 탁월한 성능을 가진 고성능 단열재입니다.
좋은 단열재를 선별하는 것이 필수라면 설치하는 과정은 작업자의 철학과 시공 기술에 달려있는 법. 직접 꾼의 손으로 꼼꼼하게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오로지 수작업에 의존하는 건 맞습니다. 틈 없이 잘 메꿔 갖고서 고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단열재는 손과 같은 재질이기 때문에 흘러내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해 주어야 하는데요. 작업 과정을 보니 외부 바람은 절대 들어오지 못할 것 같죠? 그런가 하면 단열 외장재는 따로 있답니다.
thermosiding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위장재 작업을 했을 경우 한 번 더 단열을 잡아주고 결로까지 잡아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기본을 지킨 단열, 기초 작업 위에는 고객의 취향에 따라 내부 인테리어가 진행되는데요. 고객이 원하는 것을 충분히 반영해 제품을 생산한다고 하네요.
1대1 맞춤을 통해서 서로 원하는 부위를 찾고 생각하고 계신 그 모습 그대로 재현해서 만들어 갖다 드리는 거죠.
고객의 만족을 이끌어내며 농막 컨테이너 분야 차별화된 제품으로 인정받는 꾼. 차근차근 다져온 기본기가 있었기에 지금의 꾼이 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11년 차 돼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컨테이너를 제작해서 납품을 하다가 한 2010년도부터 농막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고객분들의 이제 원하시는 스타일과 방향 이런 걸 보고서 거기 하나하나 접목시켜서 제가 이 농막 시장에 같이 들어와서 제작을 하게 되었던 거죠.
기존의 일률적인 컨테이너 양식에서 벗어나 다양한 색과 구조 등 새로운 시도를 계속 이어가고 있다는데, 여러 가지 형태로 제작되어 분야와 장소 가릴 것 없이 어디서나 멋지게 활약하고 있다는 꾼의 제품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카페형 제품으로 컨테이너의 선택의 폭을 넓혀서 농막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사무실, 여러 종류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그날 오후 꾼이 찾은 곳은 한 고객의 집. 꾼이 지은 카페형 제품인데요. 부지 위에 컨테이너를 세워 아늑한 공간으로 변신시켜 주었다고 합니다.
집은 뭐 거의 다 비슷하게 짓겠지만 AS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이런 데에서 보람을 느끼고요. 앞으로도 계속 더 좋은 품질의 제품으로 이렇게 보답해드리고 싶고 그렇습니다.
깔끔하면서도 안락하게 꾸며진 내부와 시선을 사로잡은 예쁜 외관까지.
시공 과정에서 꾼을 더욱 신뢰할 수 있었던 것은 물론 직접 사용하면서 만족도가 더욱 커졌다고 하는데요.
이제 아이들 놀이터로 이제 만들기 위해서 이제 우연찮게 기획된 거였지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애들이 너무 좋아했고 우리끼리도 이제 우리 가족들도 주말에 뭐 꼭 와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고객들에게 안전하면서도 편안하고 아름다운 공간을 선보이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해 제품을 만드는 꾼. 앞으로의 목표가 궁금해집니다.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 같은 게 좀 어떻게 되실까요?
많은 보다 더 좋은 여러 가지 퀄리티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많이 공급해 드리고 싶고요. 보다 더 큰 기업으로 성공해서 가격 단가도 좋게 해서 공급을 해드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
다양한 아이디어와 기술력으로 대한민국 컨테이너 시장을 이끌어 나갈 꾼. 그 멋진 미래를 함께 응원할게요.